네, 안녕하십니까. 정인태 신지식인 티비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 네, 이준석이 당대표 물고늘어지면 그 이상의 피해 드릴 것. 네, 이렇게 어, 당내 갈등에 대해서 이렇게 발언을 했는데요. 예, 애민애국 당대표가 되길, 네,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준석 대표가 국민을 걱정하는 목소리를 낸 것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뭐 코로나로 피해받고 있는 어, 그러한 국민들, 어, 그리고 어, 이 많은 그 자영업자들, 산불로 피해받은 분들, 어, 또 요즘에 어, 백신 피해자라든지 에, 각종 경제적 약자를 위한 그런 발언을 하는 걸 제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그냥 그저 어, 이렇게 뭔가 아주 그 뭐라 그럴까요? 싸우는 사람의 모습. 네. 그러니까 이준석 하면 이미지가 에, 애국, 애민, 뭐 국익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싸우는 자, 예, 이렇게 이미지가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참 많은 걱정이 돼요. 네, 어, 지금 윤석열 같은 경우에는 불통이고, 어, 아집이 굉장히 강한, 에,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에, 그리고 이준석 같은 경우에는 마치 쌈닭처럼 계속 그 쌈만 하지, 에, 국민들의 삶, 민생을 에, 돌보는 모습을 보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걱정이다. 에, 결국에는 어, 문재인 정부가 너무나 못했고 오죽하면 좌파 독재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어, 그래서 국민들이 너무 지쳐서 최악이 싫어서 차악을 찍었는데, 어, 요즘에 이 문 당선인, 윤 당선인과 에, 이준석 대표가 하는 것을 보면은, 아, 이 또 다른 무슨 독재자의 출현인가, 아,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걱정되는 것은 우리 국민들의 삶입니다. 그래서 에, 이준석 대표는 에, 쌈딱의 모습에서 벗어나서 에, 애민애국하는 그러한 당대표의 모습을 에, 보이길 바랍니다.